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를레키노가 다음에 출시될 우인단 하빈저가 될 것이며, 겨울밤의 라초 티저에서 모든 하빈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비디오에서는 어떤 우인단 하빈저 멤버들이 플레이 가능해질지와 언제가 될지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우인단은 다양한 지역의 아콘 퀘스트와 관련이 있으며 주간 보스가 됩니다. 남은 두 지역 중에서 현재 11명의 우인단 멤버 중 플레이 가능한 인물은 타르탈리아와 방랑자 2명뿐입니다. 여러 우인단 멤버가 한 지역에서 출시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따라서 일부는 결코 플레이 가능해지지 않거나 나중에 이야기에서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가 앞으로 플레이 가능해질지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에 게임 내에서 볼 하빈저가 누구일지, 그리고 누가 플레이 가능할지, 누가 아닐지, 그리고 누구의 상태가 아직 알려지지 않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아를레키노는 4.6 버전에서 출시될 예정인 가장 기대되는 캐릭터 중 하나이며 4월 26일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모르셨다면 카피타노는 현재 나타에 있습니다. 바르카가 최근 이벤트에서 미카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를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우리는 이미 나타에서 다음 주간 보스가 누구일지 말할 수 있습니다. 콜롬비나의 출시는 예상보다 빨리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녀는 2024년 8월 28일경에 나타의 출시와 함께 또는 그 이후에 등장할 것으로 소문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타에서 적어도 2명의 새로운 우인단 하빈저를 볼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프로젝트 NKA의 정보와 일치합니다. 이제 모든 멤버의 플레이 가능성에 대한 보다 일반적인 정보로 넘어가겠습니다. 얼마 전 호두 러버는 모든 우인단 멤버가 플레이 가능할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일부는 플레이 가능한 것으로 간주되는 반면 다른 일부는 현재 가능성이 낮아 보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모든 것은 변할 수 있으므로 비플레이어블 캐릭터의 팬들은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플레이 가능할 것으로 추측되는 캐릭터에는 이미 확정된 아를레키노, 콜롬비나, 그리고 도토레가 포함됩니다. 아를레키노 다음으로 콜롬비나가 플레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되는 하빈저라는 것은 놀랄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알다시피 도토레는 원신 스토리에서 그다지 좋은 캐릭터가 아니며 그가 플레이 가능한 캐릭터로 출시된다면 매우 이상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현재 플레이 불가능한 캐릭터에는 카피타노, 산드로네, 판탈로네가 포함됩니다. 플레이 가능한 상태가 알려지지 않은 캐릭터에는 피에로, 풀치넬라, 그리고 시뇨라가 있습니다.
네, 시뇨라가 플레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 리틀 티바트가 공유한 정보에 따르면 우리는 다음 지역인 나타에서 시뇨라를 볼 것이지만 그녀가 살아 돌아오지 않으면 그저 플래시백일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오늘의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이것은 매우 초기 정보이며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댓글로 가장 기다리고 있는 우인단 멤버가 누구인지 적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더 많은 업데이트를 위해 구독해주세요.